안녕하세요. 해보는 헝가리어 다미쌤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 받아쓰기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 한국만큼 헝가리에서 시험에 대해 목숨을 걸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국에는 잘 붙자는 의미로 엿이나 찹쌀떡을 먹어서 시험을 성공적으로 보겠다는 그런 미신들이 존재하는데 헝가리에서는 뭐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자, 이제 종이와 펜을 준비하시고요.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Hány óra van?
음, 시간을 묻는 표현이네요. 이건 기억나죠?
오, 그래요? 그럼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Délután négy óra van.
어, 조금 기네요. 선생님 다시 한 번만 말씀해 주실래요?
네. Délután négy óra van.
음, délután négy óra van.
계속해서 시간 관련 표현이에요. Háromnegyed hat van.
음, három negyed negyed hat van. 음, 됐어요.
네. 이번엔 음식 관련 표현이에요. Nem ízlik.
어, 맛이 없다 이런 거였죠? Nem ízlik. 어, 완전 기억나요.
<laughs> 다음 표현이에요. Finom az étel.
Finom az étel. 어, 이거 뜻은 기억은 안 나는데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laughs> 네, 다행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 나갑니다. 짧아요. Túl sós.
둘, 쇼. 이거 되게 짜다 뭐 이랬던 표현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음, 다 썼습니다.
네. 다들 잘하셨나요? 채점해 볼게요.